즉시 우리가 대통령 이름은 누구야 윤석열 윤석열이가요 직책이 뒤에 안 붙으면요 윤석열, 윤석열 이름도 개뿔이요 윤석열 그래봐 he, 누가 알아줘 그러나 그 다음에 지금은 직책의 이름이 뭐야 다이또료 대통령 대통령이란 말이야 대통령 대통령이란 직책의 이름이 딱 붙으니까 믿음이 있어. 젊 로킹거기한 no 대통령은요 사형수도 무대로 석방하는 리가 있는. 이야. Yeah. 사형수도요 대통령만만 한마디로 사면 복구나. Uh -huh. 대단해요, 대단해요. 근데 윤석열 대통령도 이제 좀 섭섭해. 뭐, 뭐, 아니 자기 친 장모가 감방에 갇혀 있는데. 그런데 대통령이 그때 좀 써먹지 말이야. Mother 사형 법권 한다. 아기들 해야지. 아, 자기 친 부모가 말이야 감방에 갇혀.